자, 우리 학생들 이제 13번 문제 살펴보기로 할게요. 13번 문제를 살펴보니까 요게 정적분이 포함되어 있는 함수지, 얘들아. 맞지? 근데 이거 정적분이 포함된 함수 미분할 줄 알아야 돼, 얘들아. 요거 모르면 안 돼. 자, 문제 읽어보기로 할게. 가조건에 보니까 뭐라고 써 있어? 그렇지. 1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써 있어. 한마디로 우리가 g'1에서 극값을 갖는 거니까 g'1은 0 나오겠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 중에 하나가 바로 뭐였었냐면 g'(x는 뭐가 나오는 거야? Fx. 이거 미분하면 x 달고 나온다는 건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f1은 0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나조건 살펴보기로 할게. 이런 문제의 특징이라고 하는 건 다시 한번 얘기할게, 얘들아. 그래프를 그리고 의미 파악하는 게 우리 목적이야. 의미 파악. 이런 문제의 특징이라는 거는 그래프를 그리고 의미 파악해야 돼. G1이 뭐야? G1이 G1. G1이라는 거는 integral 0부터 1까지 우리가 ft dt가 되겠고, G4는 뭐야? integral 0부터 4까지 우리가 ft dt가 되겠고, 얘는 뭐 나오겠어, 얘들아? 얘는 integral 우리가 0부터 3까지 ft dt가 된단 말이야. 그런데 요거만 한번 살펴볼게, 얘들아. 0부터 3까지 적분한 거에서 다시 0부터 4까지 적분한 거에서 0부터 3까지 적분한 걸 빼면은 어느 부분만 남겠어? 그렇지. 얘는 우리가 3부터 4까지 적분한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는 돼, 안 돼? 됐다. 맞지, 얘들아? 돼. 요 돼. 그러면 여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얘들아. 그래프. 우리가 1하고 우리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잘 모르겠는데 2차 함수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이야. 보니까 0부터 1까지 적분한 결과물하고 0부터 1까지 적분한 결과물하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분한 결과물이 똑같아야 돼? 3부터 4까지 적분한 결과물이 똑같아야 돼, 얘들아. 그러면은 이거 대칭성 때문에 3부터 4까지 이런 적분한 결과물이 똑같아야 되게끔 하기 위해서는 이런 모양이라고 예측할 수 있는 거 보이니, 얘들아? 됐어, 안 됐어? 다시 뭐라고, 얘들아? 요걸 살펴보니까 0부터 1까지 적분한 결과물하고 얘를 의미를 살펴보니까 3부터 4까지 적분한 결과물이 똑같으려고 하면은 대칭성 때문에 요런 모양이 되겠고요. 얘는 반드시 3이라는 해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불편한 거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fx는 어떤 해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1이라는 해하고 3이라는 해를 가지고 있다는 게 우리 목적이 되는 거고, 자, 우리가 g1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g1은 뭐야? g1이라고 하는 건 integral 0부터 1까지 g1이라고 하는 거는 ft, fx라고 상관없겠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dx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요것만 뭐 산수하시면 될 것 같아, 얘들아. 뭐 우리가 산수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니까 우리가 충분히 우리 학생들 산수 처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3분의 1 빼기 2 더하기 3이 돼서 정답은 3분의 2가 나오나?
아, 3분의 4가 나오겠네. 3분의 4가 나오나? 3분의 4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다고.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우리 학생들 한번 풀어보고, 풀어봐 얘들아, 풀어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니까 한번 풀어보고 혹시나 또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질문하기 부탁드릴게 얘들아. 그치? 그래서 요거 그래프를 꼭 그려보고 의미 탐구한 연습을 하는 게 우리 목적이고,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안 그리고 의미 탐구할 수 있으면 참 좋아. 그게 제일 좋은 거야. 알겠지 얘들아? 그렇지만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봐야지만 이게 어떤 의미를 담기는지 파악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꼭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선생님 추천풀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다고. 괜찮겠어? 혹시 풀다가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또 질문해 얘들아.